야, 앞으로 영웅이한테 장난감 많이 사줘야겠는데, 어?
왜 이래? 오빠, 미안해요. 애니까 이해해요.
어이, 영웅이가 뭐라고 했다고 그래. 괜찮아. <laughs> 야, 오랜만에 이런 데 앉아서 하드 먹으니까 맛있네. 새롭고. 옛날 생각도 나고.
아이고, 아이고, 내일 보니 금술이 좋은가 보네. 응, 이렇게 이쁜 늦둥이를 다 보고. 아이고. 아니, 어떻게 아빠하고 아들이 이렇게 쏙 빼닮았어, 응? 아이고, 이뻐라.
어, 아니, 저 근데 나랑 영웅이랑 좀 닮았나 보지?
아저씨가 우리 아빠였으면 진짜 좋겠어요.
영웅아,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라고 그랬지?
알았어, 안 할게.
이 커트들은 좀 정리하는 게 어때? 너무 반복적이라 좀 지루한 것 같은데?
네, 알겠어요.
네, 어머니.
오늘 시간 좀 낼 수 있니?
왜요, 어머니?
왜긴 우리 이쁜 며느리랑 데이트하려 그러지.
정말요? 음, 저 한 한 시간 정도면 일 다 끝날 것 같은데?
그럼 내가 방송국 앞으로 데리러 갈게.
<laughs> 알겠어요. 그럼 이따가 봐요.
금정아, 이거 이쁘지?
음, 예쁜데요. 어머니 잘 어울려요. 왜요? 아, 이거 너무 예쁘다. 한 가지 예쁠 것 같은데. 정말 예쁘다. 음, 너무 예뻐요.
섹시. 아우, 그건 너무 화려해서 안 돼. 이게 이뻐. 일로 와봐.
너무 평범하지 않아요, 어머니?
아, 이쁘다.
저게 더 예쁘지 않아요?
다 바꿔.
진짜요? 어.
아, 조금만 더 먹어. 여기 수육 연하고 되게 맛있어. 많이 먹고도 살 좀 더 쪄야 돼.
많이 먹었어요. 어머니 많이 드세요.
나도 사실은 많이 먹었어.
아버님이랑 석빈 씨도 같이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요.
<laughs> 그거야 나중에 시간 또 만들면 되고. 가끔씩은 우리 여자들끼리 이렇게 만나는 것도 재밌잖아.
그건 그래요.
저기 요즘 젊은 부부들은 신혼생활 즐긴다고 하면서 피임 같은 거 한다 그러던데 니들은 피임 같은 거 안 하지?
어머님, 뭐 그런 걸 물어보세요.
뭐가 어때서 우리끼리인데.
아무리 어머님이어도 그런 건 부부 프라이버시잖아요.
아, 나는 네가 내 딸 같아서.
어머님, 아무리 사이좋은 사이여도 그런 거 물어보는 건 조금 실례인 것 같아요. 저 손 좀 씻고 올게요.
아. 어머, 피임을 한다는 소리야, 안 한다는 소리야. 쟤 정말 그 피임하는 거 아니야? 응? 안 그러면 결혼한 지 일 년이 다 넘어가는데 아직도 소식이 없어.
네, 소룡 씨.
아이, 친구, 오늘 하루도 잘 지냈나? 요? <laughs>
그럼요. 잘 지냈죠.
미소 씨 일 끝났으면 우리 영화 보러 가요.
영화요?
글쎄, 영화표가 두 장이 생겼지 뭡니까. 미소 씨 시험도 끝났겠다. 기분 전환도 할 겸 어때요?
어,
왜 대답이 없나, 친구?
좋아요. 가요.
근데 표가 두 장밖에 없어서 오늘은 영미 씨 데리고 나오면 좀 곤란.